제가 저번에 말한 부작용 뭡니까? 그렇죠? 이게 먹으면 설사를 해요. 기름진 거 먹으면 설사를 하는데, 제가 요즘에 이제 식단도 좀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 닭가슴살 위주로 많이 먹어요. 닭가슴살 아니면 닭다리살 뭐 이런 단백질 위주로 많이 먹는데, 그러다 보니까 변비가 생깁니다. 와, 근데 변비가 생기는데 저는 원래 변비가 없어요. 저는 변비라는 걸 아예 모르고 살 정도로 항상 이 쾌변하는 그런 이제 삶을 살았는데, 예전에는 저는 무조건 1일 1똥, 1일 2똥, 뭐 컨디션 좋으면은 뭐 2똥까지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요즘에는 3일 1똥 정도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먹는 게 먹는 거다 보니까 저는 물도 많이 먹는데 그거에 반해서 똥이 상당히 되게 나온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습니까? 이 동이 굵고 되게 나와요. 이 3일 한 번 싸고 물을 내리면 변기가 막힙니다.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아시겠죠? 아, 이거를 제가 뭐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500원짜리였는데 지금은 그 500원짜리를 넘어선 거의 펩시 똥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그 정도 되는 굵기가 나오는데, 이 더러운 얘기 좀 죄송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넣을 때 좀 상당한 컨트롤이 필요하다. 예. 왜냐면은 아시죠? 이게 끊었다 싸가 끊었다 싸면 안 되거든요. 그냥 이 굵은 똥이고 된 똥일수록 이 열린 상태에서 한 번에 내보내야 되거든요. 이걸 끊는 순간 상당히 찝찝해지기 때문에 이런 컨트롤을 통해서 제가 이제 싸고 있죠.